안녕하십니까. 2019년 황금 돼지띠 해의 1월 1일입니다. 오늘 저는 저희 유튜브 채널 복스터리 TV를 오픈합니다. 그동안 짧지 않은 시간 준비를 해왔습니다. 제가 인터넷을 하게 된 것은 꽤 오래됩니다. 전에 야후 코리아가 한국에서 활동할 때 그때 야후에 가입해서 블로그도 만들고 또 메시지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야후 코리아는 한국에서 철수했죠. 네이버와 다음으로 옮겼고 최근에는 이제 유튜브와 구글에 들어가서 많은 자료를 얻고 있습니다. 저희 구글 계정이 정범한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이름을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다가 정범한의 라이프 스토리 또는 정범한의 북스토리 그랬는데 결국은 너무 길어서 그냥 간단하게 줄여서 복스토리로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77살이 됐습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또 삶의 여러 순간순간들 이런 편린들하고 또 제가 일생을 두고 책을 즐겼기 때문에 독서 관련 또는 독서 기록이라나 또는 책에 대하여 저 혼자 아는 것보다도 같이 나눠 보고 싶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꼭 독서하고 책의 리뷰나 책을 소개하는 것 이전에 책 자체에 갖는 또한 재미 무궁무진한 얘기들이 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모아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같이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찬내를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책은 댄 브라운의 천사와 악마란 책입니다. 두 번으로 되어 있고요. 인기가 많아서 베스트셀러입니다. 그래서 영화화 되기도 했죠. 또댄 브라운은 아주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로서 다빈치 코드도 만들어서 히트를 쳤습니다. 상당히 화려하고 정말 책 자체도 허롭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금만 시대를 거슬러 보면은 요즘 같은 풍요로운 물질을 누리지 못할 때 어려울 때가 많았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세계 최초로 금속 활자를 만든 나라입니다만은 대개는 일반 사회에서는 문집 이런 거는 또는 아, 목판 인쇄술이 많이 통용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책은 맹자언해라는 것입니다. 맹자언해요. 그~ 여기 '맹자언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목판으로 찍은 겁니다. 우리 집에 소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목판입니다. 한문 글자입니다만 그걸 반대로 해서 여기다 저, 눌러서 반대로 새깁니다. 새겨서 이 판을 만들어서 여기다 먹을 찍고 그 위에 인쇄지였던 한지를 눌러서 이렇게 글자를 찍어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목판 이라고 그러면 제일 유명한 것이 대장경판이 있죠. 팔만대장경이라고 경주 합천해인사에 있습니다. 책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이댄 브라운의 소설 같은거 또는 요거는 우리나라의 그 초대 대통령이셨던 이승만 박사가 초기 미국 생활에 지었던 독립적이는 책입니다. 이러한 책들은 이 크기를 국판이라고 그럽니다. 종이를 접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그 부르는 이름이 많습니다. 이거는 문고판이죠. 이거 이 책은 피천독 선생의 수필집입니다만, 이런 거하고 또는... 봉고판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아주 적은 거 요거는 또 을류문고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책이 돼있고요 일반적으로는 다 종이로 거을쌌 습니다 미국식으로 하자면은 페이퍼백 입니다 그러니까 비싼 책이 아니고 보통 많이 읽기도록 싸구려 로좀 나가는 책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또 볼까요 이것은 이 표지를 가죽으로 했습니다. 가죽으로 해서 이 책은 1900년대에 이것도 나온 건데 그가톨릭 수사들이 이제 독원 수도원에서 수사들이 하루 일과를 기도하는 것 그거를 쭉 이렇게 된 책입니다 본인이 항상 휴대하고 기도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을 지었습니다. 또 가족뿐 아니라 우리가 좀 귀하신 분들한테 문집을 정정한다거나 할 때는 비단으로 만들기도 하고 비로드를 싸기도 합니다. 서양에는 그 가족 장정에다가 어떤 사람들은 또 인피를 가지고 했대는 그런 얘기도 많이 있습니다. 서양에는 그 책에 대한 그런 얘기가 우리나라보다는 좀 다양합니다. 8만대 전경을 말씀드렸었다면 이 목판 요걸 한 장이죠. 이런 게 8만장을 불경을 찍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이거는 대추나무나 배나무 같은 걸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책의 되는 재질도 시대에 따라서 많이 차이가 납니다. 책에 대한 얘기를 모아보겠습니다.